너무 고마워요.
아, 저희 진짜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너무 감사하다라는 말밖에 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진짜 저희 마음 다 아시죠?
알죠?
아실 거야, 믿어요.
여러분이 짱이에요. 짱이에요.
진짜 앞으로도 더 자주 봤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저희랑 함께해요.
여러분 정말 사 주 동안 저희 모두가 처음이었는데 그 시간 의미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멋있는 ITZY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준비해 오겠습니다. 네, 유진 언니 다음.
저요? 네, 여러분 이렇게 네? <laughs> 네, 이렇게 정말 추운 날이었는데 정말 사 주 동안 정말 추웠잖아요? 저희 첫 주 정말 추웠는데 진짜 이렇게 사 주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고마워요.
너무 짧아서 아쉬웠는데 우리 다음에 한 다섯 시간 할게요. 도망가지 마요.
여러분 감당 가능하시겠죠? 다섯 시간. 아, 뭐야 이거. 여러분 아, 사랑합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이 많이 자주 새롭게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어디 가시면 안 돼요.
진짜 저희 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한 ITZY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
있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다 같이 이거 한번 할까요? 마지막 인사. 하나, 둘, 셋, 뿌이뿌이. 이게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 안녕. 조심히 들어가요.